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귀한 친구들 또 이 시간 같이 성경을 함께 읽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 이 한 구절 한 구절을 또박또박 읽을 때 어, 깨닫게 하시고 어, 내가 왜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지, 그리고 어, 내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어, 어떻게 어, 말씀 속에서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깨닫는 어, 시간 되게 하시고, 이 말씀 속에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귀를 열어주시고 성령님 이 시간에 마음 가운데 말씀을 조명하여 주십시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하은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에 들어가 지나가고 계셨다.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이 거기에 있었다. 그는 세관장이고 부자였다. <clears throat> 삭개오는 예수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려고 애썼으나 무리에게 가려서 예수를 볼 수 없었다. 그가 키가 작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그는 예수를 보려고 앞서 달려가서 뽕나무에 올라갔다. 예수께서 거기를 지나가실 것이기 때문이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러서 쳐다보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라, 내려오너라. 오늘은 내가 네 집에서 묵어야, 네 집에서 묵어야 하겠다. 그러자 삭개오는 얼른 내려와서 기뻐하면서 예수를 모셔드렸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서 모두 수군거리며 말하였다. 그가, 그가 죄인의 집에 묵으려고 들어갔다. 삭개오가 일어서서 주님께 말하였다. 주님 보십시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또 내가 누구에게서 강제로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하여 갚아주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인자는 잃을 것을 찾아 구원하, 구원하러 왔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 예수께서 덧붙여서 비유를 하나 말씀하셨다. 이 비유를 드신 것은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이르신 데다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당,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이었, 때문이다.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귀족 출신의 어떤 사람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도, 돌아오려고 먼 나라로 길을 떠날 때에 <clears throat> 자기 종 열 사람을 불러다가 열 므나, 열 므나를 주고서는 내가 올 때까지 이것으로 장사를 하여라 하고 말하였다. 그런데 그의 시민들은 그를 미워함으로 그 나라로 사절을 뒤따라 보내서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고 말하게 하였다.
그러나 그 귀족은 왕위를 받아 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맡긴 종들을 불러오게 하여 각각 얼마나 벌었는지를 알아보고자 하였다. 첫째 종이 와서 말하였다. 주인님, 나는 주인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벌었습니다. 주인이 그에게 말하였다. 착한 종아, 잘하였, 착한 종아, 잘했다. 네가 아주 작은 일에 신실하였으니 열 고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차지하여라. 둘째 종이 와서 말하였다. 주인님, 나는 주인의 한 므나로 다섯 므니를 벌었습니다. 주인이 이 종에게도 말하였다. 너도 다섯 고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차지하여라. 또 다른 한 종이 와서 말하였다. 주인님, 보십시오. 주인의 한 므나가 여기에 있습니다. 나는 이것을 수건에 싸서 보관해 두었습니다. 주인님은 야무진 분이라서 맡기지 않은 것을 찾아가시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심으로 나는 주인님을 무서워하여 이렇게 하였습니다. 주인이 그에게 말하였다. 악한 종아, 나는 네 입에서 나온 말로 너를 심판하겠다. 너는 내가 야무진 사람이라서 맡기지 않은 것을 찾아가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어 가는 줄 알고 있었지. 그러면, 어, 그러면 어찌하여 내 은화를 은행에 예금하지 않았느냐. 그랬더라면 내가 돌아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것을 찾았을 것이다. 그리고 그는 곁에 서 있는 사람에게 말하였다. 이 사람에게서 한 므나를 빼앗아서 열 므나를 가진 사람에게 주어라. 그들이 주인에게 말하기를 주인님, 그는 열 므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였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가진 사람은 더 받게 될 것이요 가지지 못한 사람은 그가 가진 것으로 빼앗길 것이다. 그리고 내가 자기들의 왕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은 나의 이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여라.
은정이 읽자.
그 이십일 장 맞죠?
너 <laughs>
아니, 저 놓쳤어요. 이십일 장 맞죠?
아니, 십구 장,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십구 장 이십팔 절.
아, 이십팔 절이요?
어, 예수께서 거기
어, 다 웃었어? 다 웃었어?
네.
다 웃고 시작해.
아, 웃었어요. 예수께서 올리브 산이라 불리는 산에 있는 베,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네?
뭐 하셨, 어, 이십, 이십, 이십팔 절부터.
아,
십구 장, 십구 장.
예, 아, 십, 네네네. 예수께서 이 말, 말씀을 마치시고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앞장서서 걸으시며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셨다. 예수께서 올리브 산이라 불리는 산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오셨을 때에 제자 두 사람을 보내시며 말씀하셨다. 맞은쪽 마을로 가거라. 거기에 들어가서 보면 아직 아무도 타본 적이 없는 새끼 나귀 한 마리가 매어 있을 것이다. 그것을 풀어서 끌고 오너라. 혹시 누가 너희에게 왜 푸느냐고 묻거든 주님께서 그것을 피, 필요로 하십니다.
하고 말하여라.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가서 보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그대로였다. 그들이 새끼 나귀를 푸는데 그 주인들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 새끼 나귀는 왜 푸는 거요? 그들이 대답하였다. 주님께서 그것을 피오, 필, 필요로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새끼 나귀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옷을 나귀 등에 걸쳐 얹고서 예수를 올라타시게 하였다. 예수께서 나아가시는데 제자들이 자기들의 옷을 길에 깔았다. 예수께서 어느덧 올리브 산 내리막길에 이르셨을 때에 제자의 온 무리가 기뻐하며 자기들의 본 모든 기적을 두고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말하였다. 복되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임금님, 하늘에는 평화, 지극히 높은 곳에는 영광. 그런데 무리 가운데 섞여 있는 바리새파 사람 몇이 예수께 말하였다. 선, 선생님, 선생님의 제자들을 꾸짖으십시오. 그러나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 사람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소리지를 것이다. 예수께서 예루살렘 가까이에 오셔서 그 도성을 보시고 우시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오늘 너도 평화에 이르는 하, 이르게 하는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터인데 그러나 지금 너는 그 일을 보지 못하는구나. 그 날들이 너에게 닥치리니 너의 원수들이 토성을 쌓고 너를 에워싸고 너를 사면에서 죄어들어서 너와 네 안에 있는 네 자녀들을 짓밟고 네 안에 돌 한 개도 다른 돌 위에 얹혀 있지 못하게 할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너를 찾아오실 때를 네가 알지 못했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장사하는 사람들에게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될 것이다 하였다. 그런데 너희는 그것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다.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 가르, 가르치셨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과 백성의 우두머리들이 예수를 없애버리려고 꾀하고 있었으나 어찌해야 할지 방도를 알지, 알지 못하였다. 백성이 모두 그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있었기 때문이다.
아멘. 잘 읽었어요. 우리 잠깐 오늘 읽었던 말씀 중에 혹시 체크한 말씀들 있으면 다시 한번 묵상해 봅시다.
오늘 말씀이 그렇게 길지 않죠? 음, 이 친구들 한번 나눠봅시다. 무슨 말씀이 괜찮았을까? 우리 하은이, 하은, 저, 우리 정하은은 나중에 시킬게. 김하은, 하은아, 김하은아, 어, 잘 지냈어?
네. 네.
어, 어디부터 읽었어?
저 그 중간에 들어와서
음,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 어, 좀 일찍 들어오자.
음, 죄송합니다.
<laughs> 어, 야, 목소리, 야, 목소리 너 좋다. <laughs> 어, 재성아,
네.
어이, 뭐 먹고 있어?
네.
어, 오늘 성경 말씀 중에 마- 나눌 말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너 먹느라고 성경 읽었어?
아니요.
재성이 마이너스 시켜주세요. 마이너스.
아, 쌤, 아니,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어, 우리 하은이 그 읽은 것 중에 좀 나눠줄까? 정하은.
저요. 저는 <clears throat> 뭔가 오늘 말씀 구절 말고 여기 이 삭개오 얘기랑
음, 음,
여기 사십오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그냥 여기가 제일 좋아요.
음, 여기가 좀 잘 아는 말씀인 거지?
네.
음, 알겠어요. 알겠어요. 삭개오. 우리 은정이 나눠줄 말씀 있을까?
저는 사십육 절이요.
사십육 절. 음, 읽어보, 읽어보자.
성경에 기록하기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될 것이다 하였다. 그런데 너희는 그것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다.
음, 어, 이 말씀은 이렇게 뭐, 왜 마음에 들었어?
이거 제가 재밌어 하는 말씀이에요.
뭐라고?
<laughs> 아니, 저 이거 되게 많이 들어가지고.
아, 많이 들었던 말씀이야?
네.
아, 예. 우리, 거, 우리 고등부에 그거, 그거 연극부를 하나, 연극팀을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이 설, 설교 말씀 주제를 가지고 어, 단막극 오 분짜리, 삼 분에서 오 분짜리 단막극을 만드는 그런 팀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우리 워십팀이 하면 어쩔, 어떨까? 어, 그래? 재성이 좋지? <laughs> 야, 그게 가장 그 뭐지? 뮤지컬화 시켜서 만들면 좋지 않겠냐? 한번 깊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음, 두 친구 나눠줘서 고맙고, 저는 오늘 십구 장 오 절 육 절 삭개오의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짧게 또 나눴으면 좋겠는데, 어, 우리가 예수, 전에 이제 설, 설교 시간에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 요한복음 어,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그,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거든. 영접하는 자. 영접이 뭐냐라고 했을 때 그래서 제가 그 예를 들었던 게 바로 이 삭개오예요. 삭개오. 삭개오는 예수님이 어, 그 삭개오를 보시고 육, 육, 오 절에 보면은 내려와라. 오늘은 내가 내 집에서 묵어야 하겠다. 그러자 삭개오는 얼른 내려와서 기뻐하면서 예수를 모셔드렸다. 이 모셔드렸다, 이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어떤 손님을 영접한다고 하잖아. 우리 집으로 아니면 우리 좋은 곳으로 식당으로 영접한다고 하는데, 예수님을 영접한다라는 것도 쉽게 생각을 하면 돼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초대를 하는 거야.
그렇죠? 여러분과 저의 마음속에 예수님 음, 괜찮으시면 어, 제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어, 제 좀 혼란스럽고 정돈되지 않은 어, 그런 마음이지만 예수님 오셔서 예수님과 함께 이 방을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어, 주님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평생 동안 주님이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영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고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오늘도 잊지 않고 성경 말씀을 읽으러 들어왔다는 거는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조금 여기서 조금만 더 바란다면 읽을 때 어, 어, 이게 무엇일까라는 그런 의문을 가지고 이렇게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읽을 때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번 잠깐 기도, 오늘 읽었던 말씀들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오늘은 하은이가 끝나는 기도를 좀 해볼까? 짧게? 정하은.
저요?
음.
아,
<laughs> 일단, 일단 한 십오 초 정도만 우리 같이 기도하고, 우리 하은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예수님 지나가셨을 때 삭개오가 예수님을 영접했던 것처럼 저희 마음속에 저희 가야 될 길을 알려주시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주님 알려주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도록 도와주시고 이 시간에 저희들의 마음과 주셔서 생각하고 모든 것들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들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하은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비록 많은 인원은 아니지만 고등부 학생들이 이 성경 읽기에 들어와서 성경을 읽었습니다. 어, 주님 이렇게 성경 내일은 더 많은 인원 들어올 수 있게 해주시고 이 성경 말씀 읽기에 참여하는 학생들 모두에게 어, 축복과 은혜 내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예, 야, 기도 대박인데?
아멘.
오, 기도 잘했다. 야, 다, 다 잘하네. 할 줄 아네. 하은이 고맙고, 얘들아 오늘도 좋은 저녁 되고, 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잠 잘 자고 내일도 화이팅 하자. 내일 금요일이네.
화이팅 하자. 어, 어, 내일은 여덟 시 회식. 넌 그게 궁금하냐? 삼겹살? <laughs> 아니, 그거는 내가 정하는 게 아니고 니네들이 정해. 니네들이 정하라고, 니네들이. <laughs> 어, 아니야. 팀장, 팀장들 잠깐 모일 거야. 회식 아니야. <laughs> 은정, 우리 은정이, 하은이들, 하은이, 하은이, 어, 걱정하지 마. 고일들은 따로 모일 거야. 고이는 안 부를 거야. <laughs> 네, 얘들아 고생했고 내일, 내일, 내일은 여덟 시에 보도록 하자. 안녕.